제주의 산과 들, 그리고 푸른 바다는 기억합니다. 70여 년 전 아름다운 풍광 너머로 쓰러져 갔던 수많은 사람들의 죽음을. 그러나 생사조차 확인할 길 없는 4.3 희생자들은 아직 가족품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와 제주 4.3 평화재단은 4.3 희생자와 유족들의 한을 풀 수 있도록 4.3 행방불명 희생자 신원 확인을 위한 유가족 채혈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2025년 푸른 뱀띠해인 을사년 첫날입니다. 저는 설 명절과 함께하는 제주포커스 진행을 맡은 김익태입니다. 제주는 풍부한 자연환경과 섬이라는 독특한 지형적 특성으로 다채로운 문화를 갖고 있는데요. 하지만 제주가 품고 있는 진짜 이야기는 표면 아래 깊게 숨겨져 있습니다. 옛적부터 이어져 온 공동체 문화와 이주민이 늘며 다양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 사회 모습부터 제주 산업의 근간인 농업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4.3이라는 역사의 아픔까지 제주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주제를 한데 엮어서 바라볼 수 있는 특별한 시선이 필요한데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문화 인류학자이면서 지속가능한 공동체와 생태적 전환을 연구해온 학자이십니다. 조한혜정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와 은퇴 후 제주에 살고 있는데요. 공동체적 삶과 문화인류학적 관점에서 현대사회 문제를 통찰해온 조 교수는 제주사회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오늘 교수님과 함께 제주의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방송 가끔씩 하시나요?
요새는 잘 안 해요.
네. 나이 들으셨다고 은퇴하신 겁니까?
아, 세상이 하도 복잡하고.
참 요새 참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자, 언제부터 제주 도민이 되신 겁니까?
도민이 된 거는 안 그래도 찾아봤더니 제가 명예 도민증을 2016년 12월 20일 날 받았더라고요.
예. 제주도로부터 받으신 거네요, 그러면?
네, 그때 그 양성평등위원회를 만들어서 도지사와 뭔가 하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그때 즈음에 저도 이제 좀 조용한 데로 내려가야 되겠다, 제주도로 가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 다음 해에 진짜 도민증은 받았어요. 근데 뭐 제주 도민은 그런 저희 같이 도시에서 태어나고 이렇게 약간 이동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은 뭐 언제 떠날지도 모르긴 하고 그렇지만 고향을 만들러 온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주가 이 노마드들의 고향 만들기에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고 저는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제주에서 2017년부터 고향으로 삼아서 살고 계신데 어떻게 일상생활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주무실 때까지.
아, 일상생활이요?
예.
글쎄, 저는 이 인류학자이고 항상 어떤 관심사가 있기 때문에 와서 처음에 와서는 처음에 이제 그러니까 여기 거의 정주하기로 하고 와서는 그때 이제 손자가 4살 땐가 이제 자연에서 키우겠다고 부모들이 내려와가지고 또 근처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가족이 전체 이주해 오셨네요, 그러니까. 예.
그냥 그 집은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남편은 올 생각 전혀 없었고 네. 코로나 때 이제 내려왔고 그때나 그래서 두 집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보니까 내려온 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생태적인 교육을 시키겠다, 입시 교육을 안 시키고 그래서 내려온 엄마들이 엄청 많고 또 한편으로는 은퇴해서 좀 다른 삶을 좀 풍요롭고 문화적인 삶을 살겠다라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그분들하고 놀면서 이제 아주 새로운 어떤 현장이 생긴 거죠. 그래서 저야 뭐 아침에 일어나면 보통은 이제 요가를 하던가 해서 잠 깨우고 그래서 뭐 그 이효리 선생님이시라는 한준 선생님 요가에도 많이 갔었고 그리고 산책을 엄청 많이 하게 되죠.
네.
워낙 아름다우니까. 그 외에는 제주도의 학교들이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나 그런 걸 많이 봤었고요. 이제 최근 한 4년은 이제 서늘에 되게 아름다운 동네가 생기고 있어가지고 그 동네에서 이제 지금 심부름하고 특히 거기 할머니들이 그림을 그리고 계셔갖고 이제 85세에서 95세예요. 근데 제가 70 중반이니까 거기 가면 완전 애기 할망인 거죠.
언니들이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언니들 뭐 삼촌들 보면서 한글 좀 가르쳐달라 그러면 가르쳐드리고 근데 이제 목소리를 막 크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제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목소리 큰 또 친구랑 같이 가서 가르쳐드리고 같이 그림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한 마을이 지금 엄청나게 매력적인 마을로 이렇게 전환하고 있는 과정에서 제가 아주 특별한 현장 연구를 다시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말씀은 막내라고 하셨는데 그 왕언니 역할을 거기서 하고 계시겠네요.
전혀 아니죠.
<laughs> 아닙니까?
거기서는 <laughs> 네네. 거기서는 뭐 그림 물감 짜드리고, 네, 뭐 이렇게 잡일 심부름 차로 모셔다 드리고 잘 못 그리시니까 그런 일들 해요. 같이 도토리도 따드리고 뭐 주워드리고.
그럼 지금 살고 있는 선을마을 한번 이야기부터 해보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마을이 뭐 남한에서 최대 상록활엽수림지대로 알려져 있어서 생태마을로 되게 유명했던 곳이거든요. 뭐 그래서 이 마을을 선택하신 겁니까?
그건 사실 저는 잘 몰랐고요.
예.
저는 대강 되게 사람을 열심히 보면서 인연 따라오는 것 같은데 그 마을이 그 벽시학교라고 광명에 있는 학교인데 이제 중3 때 제주 학사라고 해서 이제 와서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굉장히 그 노동과 자기 삶을 스스로 꾸리면서 협동하는 삶을 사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영희 교장 선생님 계셔서, 근데 그 친구들이 선을분교라는 학교를 아이들도 가르친다고 얘기하는데 그 선을분교가 거의 100% 이주민의 아이들인데 생태교육을 하기 위해서 왔다.
네.
그러니까 저 대안교육에 관심 있는 나로서는 이거 엄청나게 attractive한 케이스구나. 그래서 정말 보니까 교훈이 차츰차츰 이렇게, 예, 차츰차츰.
천천히네요. 예.
그러니까 교훈을 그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엄청난 거고, 그다음에 이제 애들이 돌담길을 쭉 걸어서 이제 학교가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 모든 지나가는 분들, 마을 분들한테 인사를 하면서 아이들이 정말 이렇게 굉장히 안정돼 있고요. 그리고 또 동백동산 숲이 바로 옆이라 생태교육이 저절로 되고, 특히 브라스 밴드가 생겨가지고, 네, 그 학교, 초등학교 밴드가 생겨서 상급생이 이제 밑에 친구들한테도 가르치고 이런 그 관계가 형성이 돼서 이것처럼 아름다운 교육 모델이 있을 수가 없다.
마을 밴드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를 좀 관찰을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보니까 학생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주변에 레이지마마라고 이제 또 굉장히 흥미로운 여성이 이제 아이들을 뉴질랜드에서 키우다가 아들 둘을 왜 애를 이렇게 내가 이렇게 가족 부모 이렇게 딱 해서 키우지? 그래서 제주도에 가서 레이지마마라는 이제 주택을 지어서 한 달 살이를 하는데, 그러니까 1년 있어도 되는 거죠.
그 레이지 마마니까 게으른 엄마네요.
게으른 엄마가 되라 이런 거죠.
엄마네요. 예. 예.
그래서 엄마들이 좀 게으르고 자기 할 일, 자기 읽고 싶은 책도 보고 하면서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잘 놀게 하는, 그러니까 엄청 문화적인 기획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건 너무 대단한 프로젝트다라고 생각했고, 마침 그 아이들이 한 달 살이 왔다가 이제 그 학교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학교의 학부모들이나 다 엄청 구성이 그 생태적인 그런 대안적인 그런 교육에 동조를 하는 분이셨어요. 그런다가 그 이영희 교장 선생님이 근처에 그 초기부터 대안학교를 하던 학부모들도 이제 은퇴 나이가 됐으니까 협동조합 주택을 하나 짓겠다.
예.
그래서 그 어떤 중국의 토루 모계 사회의 집인데 그런 걸 짓겠다 그래서 오실래냐고. 그래서 당연히 저는 뭐 가죠. 그렇게 해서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 인연으로 왔는데 와보니까 이게 참 독특한 마을이다. 예.
엄청나게 좋은 조건들이 계속 있어서 이제 그러던 타에 이제 이 저랑 친한 이 최소연 예술 감독이 이제 처음에는 병시학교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그 할머니들 창고를 치워주자. 그래서 치우면서 아카이빙을 하는 그런 역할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뮤지엄이라는 게 그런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라 그거를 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그 할머니들이 아카이빙을 하면서 뭐 이게 뭐예요, 농기구도 물어보고 그림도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할머니들도 우리도 좀 그려보자 이렇게 해서 할머니들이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가지고 요새 이제 뭐 그림 그리는 인류라고 하면서 이분들이 그린 것을 전시회를 해서 이번에 이제 세 번째 한 거죠.
지난달에 한 달간 했던 행사, 그 행사인 모양이죠.
네, 바로 그거죠.
예.
예.
그때 아마 그 행사에 대해서 제가 듣기로 교수님이 가장 제주다운 행사다라고 평가를 얼핏 들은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의미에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까?
하여튼 답다라는 건 굉장히 위험한 <laughs> 일이긴 하지만, 네. 그 할머니들이 이게 그 전시회 이름이 똘, 어멍, 할망, 그리고 기막힌 신들의 세계예요.
어멍, 할망, 그리고 기막힌 신. 예.
그랬는데 그 할머니들이 사삼을 한 10살쯤에 겪으셔가지고 그분들이 학교도 못 다니셨는데 안 다니시고 다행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자연하고 그 어떤 속에서 이상한 잡음이 <laughs> 들어가지는 않으신 것 같고요. 정말 정말 열심히 사셨던 거죠. 그래서 밭농사를 지으면서 중산간에서 그거를 사셨고, 그 다음에 지금도 뭐 도토리 묵을 만들든가 한시도 가만히 안 있는 그 부지런함이 있잖아요.
예. 제주도 삼촌들이 보통 부지런하시죠.
네, 네.
예.
그렇게 사시는데 이제 그림을 그리시면서 처음에는 뭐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하다가 그리고 또 그림을 붙여놓으면 이게 약간 미신적이라고 생각하셨는지 또 떼기도 하고 막 그러셨는데 같이 모여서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서로 막 비교도 하고 대부분 그림은 또 그 텃밭에 우엉밭이라고 얘기하나요?
네, 운영밭.
네, 텃밭에 네, 운영밭에 있는 것들을 이제 그대로 그리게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배추나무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정말 뭔가 되게 신선하고 자연하고 가깝고 갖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그런 그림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그림 사고 갖고 있고 그랬는데 그런 걸 하면서 이제 자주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그림의 세계를 만드신 거고, 그래서 이분들이 80 중반이니까 이제 딱 그 임금 노동을 못 하게 되면서 오신 건데요. 근데 그쪽에 이제 몰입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전시회를 아주 뭐 그 마을 전체 할머니들의 소막이라던가 할머니들의 창고를 그 미술관으로 만든 그런 케이스니까 이제 전시회를 하면 그 마을을 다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을 전체가 미술관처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미술관이 가장 많은 마을인데 그거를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그 제주 자체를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들 얼굴에서 제주 자체를 만나고 마을 구성이 이제 4.3 때 다 불이 타서 새로 지은 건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또 깔끔하기도 해요. 그래서 돌담도 그대로 있고 그래서 그대로 제주도이고 그리고 이제 할머니들이 소막에서 자기네가 초대를 하시니까 그 할머니들이 가진 어떤 환대의 움직임이라던가 아니면 뭐 불을 안 끄면 굉장히 혼이 난다던가 절약 정신이 몸에 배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육지에서 오신 분들 특히 그리고 젊은 사람이나 외국인들이 막 많이 울더라고요. 막 눈물이 네.
아, 그림을 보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어떤 그 그림만은 아니겠죠?
그 문화 자체, 느낌 자체.
네.
예.
그래서 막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막 뭉클해서 우시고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했던 그런 단편적인 전시랑 완전히 다른 어떤 세계에 들어온 거죠. 네, 어떤 세계 할머니들의 그림 세계에 들어왔고 할머니들이 모여서 그림 그리는 그 아우라와 또 사실 그 할머니들을 함께 그림 그리려 오는 뭐 50, 60대 우리가 소녀라고 부르는 그런 여성들도 있어서 와서 할머니 그림도 물감도 짜드리고 같이 그리기도 하고 이제 그림 그린 거 같이 설명하고 이제 이런 거의 대학원처럼 수업을 해요. 그런 걸 하시면서 할머니들도 이제 계속 자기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노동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자신의 세계를 가진 할머니로서의 그 자기 발견, 그리고 자기 성숙, 그리고 정말 내가 어떻게 살다 죽을 건지, 그리고 함께하는 것의 기쁨이라던가 막 질투도 하시고 이제 그런 걸 보게 되는 거죠.
그렇죠. 제주 여성을 대표하는 그 할머니들이 어쩌면 역사의 뒤편에 있는 게 아니라 그 하나 자체가 주체라는 거를 느끼게끔 하는 어떤 그런 활동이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자신들이 얘기 자체가 그냥 뭐 숨어서 일만 하고 이러다가 가는 존재가 아니고 이제 원래 저는 제주 분들은 다 자기 자신의 얘기를 하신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육지보다는 행결, 그 밭농사 하는 곳이 특히 그런 게 있는데 이제 개별적 자아에 대한 하실 말 다 하시는 그런 문화이긴 하지만 이제 내가 늙어서 그냥 뒷방 할망으로 죽을 거다가 아니고 아름다움을 엄청 그 마지막을 엄청 아름답게 사시는 삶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젊은 대학생들이 와서 막 그 눈물을 흘릴 때는 자기 할머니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자기가 굉장히 할머니랑 친했는데 할머니는 지금 그런 양로병원에 있고 약간 선망이 되셔가지고 뭐 집채만한 호랑이가 왔다 막 이러면 다 아마 아우 큰일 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는 할머니들이 집채만한 호랑이를 그려. 그게 얘기가 돼. 그리고 그 얘기 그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미술 선생이 있고 그림 선생이 있고 그러면서 할머니들이 너무 아름답게 신이 돼 가시면서 늙어 가시는 거잖아요. 그걸 보면서 자기도 다시 돌아가서 할머니랑 어떤 다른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고 가는 거네요. 제주 문화 속에서.
깨달음.
예.
네, 완전 그런 식의 엄청난 선물을 이 할머니들이 그리고 할머니들이 만든 세상이 제주도가 그 마을이 주고 있는 거죠.
사실 그 제주 도민들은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가치라는 걸 잘 못 느끼는데, 그 외부인의 시각, 죄송합니다.
네.
외부인이라 자꾸 말씀드려서 <laughs> 시각에서 봤을 땐 그게 상당히 독특하고 아주 흥미로운 문화처럼 이제 느끼셨던 거예요.
네, 외부인이죠. 그렇죠. 네.
특히 제주도의 그 흥미로운 문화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한 텃밭, 운영밭이라고 우리 보통 얘기하는 거길 보면 아주 거기서 우리 저도 할머니가 거기 돌아가신 할머니가 거기서 이제 채소 키워서 그걸로 집에서 밥해 먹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텃밭 문화가 상당히 좀 주목할 만한 지점이 있을 것 법한데 어느 점에 좀 주목하십니까, 교수님?
근데 제주도 하면 해녀라고 얘기하지만 그 해녀 인구보다 더 많은 사람이 사실 밭에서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꼭 해녀만 그런 경제력이 있는 게 아니고 저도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이제 시집을 오면 정말 돌짝밭을 하나 준대요. 그거를 그러니까 사업을 일으키는 거죠. 그걸 하나하나 이렇게 제대로 된 밭으로 만드는 거고 아기를 낳아서 아기 구덕에 해서 밭에 데리고 가가지고 하루 종일 있으면서 그걸 일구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밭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 자산이고 사업인데 그것을 하다가 이제 나이가 너무 많으면 텃밭을 이제 우영?
운영밭.
네, 텃밭에 가서 이제 사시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로 그 여기 치매 걸린 할머니가 그림을 그리시는데 처음에는 막 약간 화도 내고 막 건드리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이번에 그림을 그리셨는데 거의 밭을 그리셨어요. 그래서 밭을 엄청 그리시고 그다음에 뭘 기억을 못 하셨는데 그 밭의 이름을 다 쓰신 거예요. 밭 이름이 다 생각난 거예요.
밭에 이름을 이제,
네. 그래서 이 정말 그 밭을 얼마나 사랑하면서 키웠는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제 아이들을 다 대학 보내고 그런 거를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밭농사와 논농사가 굉장히 다른데 결국 제주가 이 텃밭을 그리고 그 농토를 어떻게 잘 갖고 갈 거냐.
예.
지금 가까운 미래에 식량난이 많이 올 거라고 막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데 굉장히 자급자족적이고 이런 대량 생산이 아닌 다품종 소량 생산이라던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그래서 이 텃밭 살리는 운동 그리고 굉장히 그거 텃밭에서 나온 걸로 엄청 좋은 요리를 하잖아요.
그렇죠.
네.
농약을 안 쳐도 되니까요.
그리고 청년들이 와서 이제 그런 요리사가 되고 이제 이런 게 정말 제주에 굉장히 밝은 미래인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생태 문화의 어쩌면 핵심적인 모습을 그 텃밭에서 보신 거군요.
그렇죠. 그런 거죠.
예. 근데 어쨌든 교수님도 이주민으로 오셨는데 혹시 제주도 문화가 이거 낯설다, 이거 되게 충격적이다, 뭐 이런 건 혹시 느끼신 적은 없나요?
뭐 그런 거는 뭐 항상 있고 저는 그걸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중국적인 것일수록 그런 거죠.
<laughs> 예.
오히려 그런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막 유네스코 삼관왕 생태 이런 얘기를 한쪽에서 굉장히 아이디얼한 얘기를 이상적인 이상을 추구하는데 실제는 완전 반대 일을 하면서도 갈등을 전혀 안 느끼는 것 같은.
삼관왕. 예.
이것이 제
똑같은 사람이 양면적인 얘기를 계속 하는 거.
똑같은 사람은 아니지만 사람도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긴 해요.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쪽 얘기를 해놓고 이거 이 말 절대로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개발과 생태 양극을 이렇게 막 오가는 이 불일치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아마 제주도에 가장 해결해야 될 문제 아닐까요?
네, 가장 어려운 주제죠. 그렇죠. 상당히 어려운 주제인데, 그게 이주민 문화가 그런 어떤 그 갈등, 딜레마들을 풀 수 있는 어떤 단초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주민들은 바로 이제 그런 개발이 싫어서 온 분들이고 좀 더 천천히 가자. 그리고 훼손하지 말자. 이런 그 downshift라고 우리 얘기하잖아요. 그런 천천히 살라고 내려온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과 이제 같이 잘 연합을 하면 되게 좋긴 한데 그게 결국 다 그 시차의 문제죠.
천천히 사는 사람들. 네.
타이밍의 문제인 것이 제주도가 그래서 약간 굉장히 훌륭한 그 좀 슬로우하고 아름다운 카페도 많고 게스트하우스도 대단히 아름다운 게스트하우스 생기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벌기 시작할 때 이제 제주 원주민들은 정말 이제 돈의 맛을 알아서 오히려 개발을 더 원하게 되는 거잖아요.
더 원하게 되는.
그래서 이 둘이 협력을 하기만 하면 엄청 좋은데 더 갈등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재산 싸움도 엄청 일어나고 또 제주 원래 도민들은 땅값이 갑자기 올라서 뭐 그때 정신과 의사 친구가 그러는데 뭐 한 주일 만에 값이 2배로 뛰니까 그것 때문에 다 <laughs> 정신과에 찾아와서 자기 돈 절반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신다고.
사실 제주도가 어쩌면 좀 못 살았지만 공평하고 좀 나눔의 문화, 공동체 문화 상당히 강했었는데, 근데 사실 이 땅값 상승이 제주 지역 어떤 사회 경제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좀 초래했다고 보거든요.
엄청이죠. 네네.
예.
엄청나죠. 네. 그래서 그게 정말 이 사회를 완전 분열시키고 붕괴시킬 가능성이 되게 높죠. 근데
그럼 그걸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그 문화인류학자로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그건 정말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특히 여기는 이제 여성들이 워낙 경제력이 많으니까 남자들한테만 재산을 상속했잖아요. 그래서 여성들은 그냥 자기가 나가서 어디 밥만 있는 데 가서 살면 또 자신이 사업을 일구니까. 그런데 이제 그래서 남자한테만 상속을 했는데 저쪽 중앙의 법에서는 남녀 균분 상속을 해라.
예.
그래서 엄청나게 갈등이 일어나고 있고 그런 것들이 계속 그 문제가 이제 표면화된 것 같고요. 그런 와중에 있는 거죠, 한쪽에서는.
그런데 그래서 너무 문제가 복합적으로 한꺼번에 일어나니까 좀 하여튼 저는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정말 구체적으로 한 곳의 문제를 제대로 푸는 그런 사례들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히려 선을 마을이라고 하는 그 마을에 좀 무게에 좀 중심을 두는 이유도 그런 거네요.
네. 네, 네, 네.
하나의 거기서 새로운 생태 모델을 좀 만들고 싶어하는 뭐.
그렇죠. 그래서 뭐 육지처럼 육지는 다 이게 씨족들이 갖고 있잖아요. 그 뭐 문중재산 이런데 여기는 뭐 공유재산, 여기는 밭농사이기 때문에 씨족처럼 그런 문중재산, 뭐 쌀농사, 위계 이런 게 굉장히 덜하거든요. 그랬을 때 공동 목초지가 있다라던가 이래서 커먼즈도 가능하고 공유지에서 뭔가 우리가 기본소득 얘기도 하고 모든 사람이 제대로 살게 하자 이런 것이 있는데 그런 실험이 굉장히 가능한데 오히려 그게 이권으로 <laughs> 간다. 그러면서 계속 개발을 하는 땅이 되는 거잖아요. 최근에도 화북 그 뭐 공단을 저희 옆에 덕천으로 옮긴다고 그래요.
예, 예, 이전하는 것. 예.
덕천이 1급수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아름다운 <laughs> 곳인데 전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어떻게 이거를 그 원래는 그런 공단들은 뭐 독일이나 이런 데 가서 보면은 거기 젊은 친구들이 어떤 새로운 아트, 새로운 주거단지로 이제 개발을 하면서 네.
네. 그렇죠. 자, 우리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말씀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내일 다시 2부 대담으로 이어가도록 하죠.
네.
예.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여기 네.
지금까지 문화인류학자 조한혜정 연세대학교 명예교수 함께했습니다. 제주포커스에서 마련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